안녕하세요. 지원선 아빠입니다. 오늘은 종합부동산세 관련돼서 한번 알아볼게요. 어, 국세청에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 그러니까 지난달 십일월 삼십일 날, 어, 보도자료를 통해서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했는데요. 어, 먼저 보시면 이천십팔 년 종합부동산세에서 십이월 십칠일까지 납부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게 뭐 종합부동산세는 무조건 다 나오는 건 아니고요. 어, 주택이나 토지가 많은 분들에 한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보니까 납세 의무자가 사십육만 육천 명으로 이조 천백사십팔억 원이라고 돼 있고요. 어, 그래서 각 그 납부 대상자들한테 음, 집 주소로 어, 고지서를 다 보냈을 거예요. 그래서 십이월 십칠일까지 내시는데, 어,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제 가끔씩 실제로 내야 될 금액하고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우리가 이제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하게 되면, 어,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주택 중에, 어, 오늘 올해 법에 바뀌기 전에, 그러니까 유월 일일 전에 어, 주택임대사업자 그 종부세 감면 대상자에게는 그 주택에 대해서는 종부세를 합산 배제를 하는데, 어, 그걸 신고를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일부 신고를 못한 부분이 있는데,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국세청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 과세 대상 물건 명세서를 조회를 해보고, 어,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이상이 있을 때는, 음, 그 과세 대상 물건 명세서에 표시를 하셔가지고, 어, 시군구청에서 나온 임대주택 물건 등록, 어, 현황을 같이 출력을 하셔가지고 가까운 세무서에, 그러니까 주소지 세무서로 가셔가지고, 어, 종합부동산세 담당자를 찾아가셔서, 어, 수정 신고를 하시면, 음, 수정을 해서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종부세가 좀 많으신 분들은 사실 한 번에 내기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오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예, 분납 신청서를 제출을 하시고, 어, 이월 달까지 분납해서 나, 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쭉 살펴볼게요. 어, 납부 대상자 및 납세 고지서 발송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 국세청은 올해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 사십육만 육천 명에 대해서, 어, 납부 고지서를 발송을 했고 십이월 십칠일까지 납부하도록 안내됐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써있지만 고지 내용이 사실과 다른 경우, 어, 납세 고지서 외와 관계없이 십이월 십칠일까지 자진신고 납부를 할 수 있으며 이 경우 고지세액은 취소된다. 즉 뭐냐면, 어, 사실과 다른 경우에는 다시 신고해서 납부를 하면 기존에 나왔던 게, 어, 취소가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홈택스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좀 이따가 홈택스에서도 간단히, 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종합부동산세 납세의무자 대상자가 어떤 사람이냐면, 우리가 이제 재산세도 마찬가지인데, 어, 매년 유월 일일 현재, 예, 인별로 소유한 주택 또는 토지 공시가격 합계액이, 어, 과세 대상 자산별 공제액을 초과하는 경우이고요. 주택 같은 경우는 육억 원, 예, 그 다음에 다만 이제 뭐냐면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구억 원까지고요. 어, 종합 합산 토지는 오억 원, 별도 합산 토지는 팔십억 원에서 요거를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 써있지만, 음, 과세 대상 물건 명세는 납세자가 국세청 홈색, 홈택스를 통해 직접 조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거를 어떻게 조회했는지 잠깐 한번 홈택스 사이트를 보시, 보실까요? 자, 예. 자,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세요. 하신 다음에, 예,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자, 로그인, 예, 로그인 한번 들어갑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예, 자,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하시고요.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해서, 예, 아, 요거는 제가 제 거 개인정보가 나오니까 블로그에 쓴 거를 내용을 해서 좀 한번, 어, 보고 올려드리, 여기 보시면, 어, 밑에 이제 제가, 어, 하는 화면을 딱 해놨어요. 자, 보시면, 음, 예, 홈택스 여기 보시면, 어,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예, 조회 발급으로 가셔가지고 조회 발급, 그 다음에 세금 신고 납부가 있고요. 거기 종부세 정기 고지분 과세물건 조회라고 요 있어요. 이걸 갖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예, 종합부동산세 정기 고지분 과세물건 조회가 나오고요. 요거를 갖다 조회하기를 클릭하면, 어, 종합부동산세에 해당되는 그 목록을 쭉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어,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 되고요. 어, 납부 기간 및 방법인데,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이고요. 어, 자, 홈택스를 통해 전자납부를 할 수도 있고요. 홈택스를 통해 전자납부, 그 다음에 신용카드 납부도 가능하며, 예, 직접 금융기관에도 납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자, 가상계좌나 인터넷, 에이아르에스, 은행 에이티엠기를 이용한 쉽고 편리하게 납부 가능하다라. 그래서, 어, 고지서가 오신 분들은 그 고지서에 보면 뭐 전자납부 번호도 있고요. 아니면, 어, 그걸 가지고 은행에 인터넷 뱅킹으로 가능해요. 그리고 아니면, 어, 가지고 가서 그 에이티엠기에서 국세 납부하는 거를 클릭하면요, 본인의, 어, 주민번호를 확인을 해서 거기에 납, 나온 국세, 예, 종합부동산세를 보고 납부를 하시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상이 있는지는 반드시 확인을, 어, 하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 써있죠? 스마트폰 국세청 홈택스 앱에서 국세를 확인한 후 카드번호, 유효기간 입력 없이 쉽고 간편하게 납부할 수 있는 간편 결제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예. 어, 그리고, 어, 또 보면 종합부동산세가 오백만 원을 초과한 경우에는 관할세무서에 분납 신청서를 제출하고 아래 금액을 나누어 낼 수 있다라고 하는데, 뭐냐면 오백만 원 초과인 경우는, 예, 자, 오백만 원 초과한 금액, 납부세액 일천만 원 초과인 경우 세액의 천, 음, 백분의 오십 이하 금액, 이렇게 해서, 어, 분납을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음, 분납을 하면, 어, 그 다음에 이월까지 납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로, 음, 분 납부를 하시고 많이 나온 분들은 이 차로 내년에 납부를 하는데, 한 번에 아무래도 내는 것보다는 분납을 하는 게 부담이 덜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분납을 좀 하고 있고요. 뭐 경영애로 납세자의 적극적인 세정 지원 실시인데, 이건 뭐 대부분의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별 상관은 없을 것 같고, 어, 예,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음, 예, 온라인 또는, 예, 우편 방문 신청을 해서, 어, 세정 지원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어, 궁금하신 분들은, 어, 그 부과된 세무서의 종합부동산세 담당자를 찾아가셔가지고, 어, 설명을 듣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하고요. 거기서, 어, 분납 신청서도 같이 달라고 하면 잘 해줘요. 저 같은 경우도 작년에, 어, 제 관할 구역이 동선세무사니까 동선세무사에 찾아갔더니 친절하게, 어, 설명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분납 신청서도, 어, 거기서 바로 쓸 수 있게 해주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사실, 어, 세무서에 지금 전화를 걸면 연결이 잘 안 돼요. 너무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직접 가까운 경우는 찾아가시는 게, 아, 가장 좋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자, 종합부동산세 그러면 개요를 여기 한번, 음, 붙임에 있는데, 이것도 한번 보시면 과세 기준이 현재, 예, 유월 일일, 그쵸, 재산세가 동일하다고 써있죠. 납기는, 어, 십이월 십칠일인데, 예, 뭐 이번에는 십칠일이죠. 왜냐면, 어, 원래는 십이월 십오일인데, 어, 십이월 십오일이, 어, 올해는, 어, 토요일이기 때문에 십칠일로 늘어났어요. 원래는 십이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예, 여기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인별, 어, 육억 원 초과, 주택은 토지는 오억 원 초과, 별도지는 팔십억 원 초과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예. 세율은 과세표준인데 과세표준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해요. 자, 과세표준의 기준은 뭐냐면 공시가격 합계액 마이너스 공제 곱하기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고 하는데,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팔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주택하고 종합합산토지, 별수, 별도 토, 합산토지 기준인데, 요게 이제 요번에, 어, 종합부동산세가 개편이 되면 내년부터는 요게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포인트, 그러니까 종합부동산세 다주택자는 포인트도 올라가고, 어, 공정시장가액이 내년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종부세가 대폭 늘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주택이 많으신 분들은, 어, 이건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세율은 여기 써있지만, 예. 자, 누진공제인데 세율이 어, 있어요. 과세표준에 따라서 십이억 원에서 만약 오십억 원 사이다라고 하면 일 퍼센트고, 이게 늘어나기 때문에 누진공제가 되는데, 그 굉장히, 어, 이 종합부동산세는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는 뭐 십억 있을 때랑 사십억 있을 때는 네 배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거의, 어, 몇십 배가 늘어나는 순으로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은 그래서 임대사업 등록을 많이 하고요. 음, 요거 내용들은 한번 쭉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합합산토지는 예, 요렇게 돼 있고요. 별도 합산토지도 이런 기준으로 돼 있습니다. 예, 전화가 와서 잠깐만 쉬었다가, 어, 전화를 받고 다시 할게요. 세율은, 음, 얘기한 대로 합산토지 이렇게 돼 있고요. 세액 계산 절차가 좀 사실은 좀 복잡합니다. 여기 보시면 뭐 이 첫 번째로 공시가격인데, 주택 및 종합 별도 합산 토지별로 공시가격 합산하여 계산하며, 즉 뭐냐면 주택이 한 열 채가 있으면 요 각각의 열 개의 주택에 대해서 또 토지에 대해서 어, 각각의 공시가격을 쭉 합산을 해요. 그러면 만약에 뭐 공시가격이 일억 원이다. 일억 원이 열 개 있다. 그러면 십억 원이 됐죠. 그 다음에 어, 예. 재산세가 감면된 경우 감면은 공시가격을 적는데, 이 얘기 뭐냐면 재산세가 감면된 경우는 뭐 임대주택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뺀다라고 하는 거죠. 빼서, 어, 적용을 한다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써있는데 정 공제 금액은, 예, 주택은 육억 원, 예, 일주택 구억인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전체가 십억 원이 나왔어요. 십억 원. 예, 십억 원이 각각의 열 개가 십, 일억 원씩이면 십억 원 나오잖아요. 그 중에서 주택이 육억 원을 공제하기 때문에 십억 마이너스 육억이 된다라는 거예요. 즉 뭐냐면, 어, 예.
그렇게 되면, 어, 사억 원이 되는 거죠. 사억 원. 예, 사억 원인데 여기서, 어, 부동산 변동시 적정한 수준의 세금 부담이 되도록 탄력적으로 모두 팔십 퍼센트 되면 사억 곱하기 팔십 퍼센트면 사, 팔에 삼십이, 삼억 이천이 되는 거예요. 예. 삼억 이천. 예, 삼억 이천이 되고 여기는 그러면 그 금액, 그러니까 뭐 삼억 이천이 더 많으면 더 늘어날 수가 있죠. 그래서 육억 원 이하면 영 점 오 퍼센트면 여기서 곱하기 육억 원 이하면 이게, 예, 어, 곱하기 영 점 오 퍼센트로 하는 거고, 만약 이런 금액이 십이억 원 이하면, 예, 영 점 칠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 다음에, 음, 종합부동산세를, 어, 예, 나오는 되는데, 여기 보시면 누진공제액이 또 있잖아요. 누진공제액을 여기서 빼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어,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뭐 부동, 종합부동산 세액이 나오면, 어, 마이너스 이런 거죠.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이중으로 계산되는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에 해당하는 재산세액을 차감합니다. 왜? 재산세를, 어, 차감을 해야죠. 그 다음에 과세표준의 세율을 곱한 재산세액을 공제하여 계산하고, 뭐 일 주택자는 보유기간에 따라 뭐 차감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계산을 하는데, 사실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뭐 계산을 해서 어느 정도 나온다는 수준을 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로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한 주택이 포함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만 확인을 해서, 그게 이제 틀린 부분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담당자한테 직접, 어, 두 가지, 예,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 물건 명세서와 그 다음에, 어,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주택이 시군구청에 주택임대사업자 담당자에 간타, 가면 그걸 뽑아줘요. 그럼 그걸 갖다 비교를 해서, 어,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이상이 있으면, 어, 반영을 해달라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뒤에 문답 자료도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블로그에도 소개를 해놨으니까, 어, 보시고, 음, 참고를 하셔서 십이월 십칠일까지, 어, 꼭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원서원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